디킨슨의 머리. 해롤드 워드 미스터리. 알코올로 채워진 병에 담긴 짐 디킨슨의 머리는 라이트 박사 사무실의 먼지 쌓인 벽장 속에 매우 불명예스럽게 안치되어 있다. 내가 의사인 라이트 박사를 도와준 그날 밤 이후로 반세기가 지났다. 잡초가 무성한 도자기 장인들의 들판 위로 어두운 폭풍우가 몰아치던 그날 밤 그 머리를 몸통에서 분리하는 일을 도운 지 반세기가 지난 것이다. 하지만 어젯밤 그 소름 끼치는 유물을 다시 보았을 때 얼굴은 살아있을 때와 똑같은 늑대 같은 미소를 짓고 있었고 송곳니는 성난 멧돼지의 이빨처럼 끔찍하게 가죽에 씌워져 있었다. 멀쩡한 한쪽 눈은 죽어서도 법률 체계를 속이는 것에 있어서 어떤 음침한 즐거움을 느끼는 것처럼 악랄하고 거만하고 음탕하게 앞을 노려보고 있었다. 그 속임수는 시신의 머리와 몸통이 한 군데 붙어 있어야 한다는 법 규정을 속이는 것이었다. 그리고 다른 한쪽 눈은 몇 년 전 싸움으로 인해서 심하게 훼손돼 있었다. 짐 디킨슨의 시신은 자연의 섭리에 따라 오랫동안 그 몸통에서 나온 검은 흙의 점액과 합쳐졌다. 그 위에서 혐오스러운 벌레들은 오래전부터 끔찍한 유희를 멈췄다. 그의 더러운 영혼은 의심할 여지 없이 스스로가 만든 지옥에 갇혀있다. 그의 머리는 그가 포커 게임에 지면서 라이트 박사에게 잃은 머리였다. 또한 그 머리는 위스키에 적셔진 약품 판매업자가 무덤에서 꺼내 가져왔던 것이다. 그것은 오히려 말로 표현될 수 없는 죽은 무법자의 분노를 불러올 수 있는 위험을 무릅쓴 행위이기도 했다. 하지만 그것은 또 다른 이야기다. 박사가 그 머리를 원한 까닭은 광기에 젖은 자의 손에 잡힌 권총의 손잡이가 만든 흠집에도 깨지지 않고 형체를 유지한 두개골의 두께 때문이었다. 디킨슨 역시 박사가 자신의 머리를 가져가는 것을 원했다. 왜냐하면 박사가 포커 게임을 공정하게 이겼고 도박 빚을 갚은 것이 디킨슨에게는 유일한 명예였기 때문이었다. 이 이야기는 짐 디킨슨의 이상한 모양의 머리와 악마의 성질을 가진 검은 고양이 그리고 배교자 크리올 메이에 대한 것이다. 짐 디킨슨이 어디서 태어났는지 아니면 생겨났는지에 대해서는 의문의 여지가 많다. 아니면 그와 같은 변태적인 존재의 시작을 무엇이라고 부를 수 있는지 자체가 의문이라고 할 수 있다. 나의 개인적인 의견은 그가 태어나지 않았다는 것, 다시 말해 고인 오물 위에 모인 끈적끈적한 녹색 개구리 침 속에서 생성되었다는 것이다. 아마도 성직자들은 그 점에 대해 나에게 문제를 제기할 것이다. 어쨌든 지옥 같은 공간에 존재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악마의 구더기가 그의 두개골 안쪽 검은 공간 속에서 꿈틀거리고 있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다.
짐 디킨슨이 처음으로 우리의 관심을 끈 것은 폭풍우가 몰아치던 어느 어두운 밤이었다. 그날 밤 블랙피터가 운영하는 술집에 부러지고 휘어진 코와 검고 헝클어진 수염을 가진 덩치 큰 남자가 등장했다. 그의 크고 기형적인 머리는 두꺼운 황소 목에 올려진 거북이처럼 튀어나와 있었다. 얇고 잔인한 입술 속으로는 거의 인위적으로 보일 정도로 크고 누런 송곳니가 세상 전체에 대한 보복심과 증오로 으르렁거리고 있었다. 하나의 눈구멍은 비어 있었다. 다른 쪽 눈구멍에서 타오르는 구슬은 다른 쪽을 파괴한 상처의 흉터로 인해 모양이 심하게 뒤틀려 있었다. 그래서 남은 한쪽 눈이 이마 중앙에 있는 것처럼 보였고 그로 인해서 끔찍한 괴물 같은 모습을 하고 있었다. 그에게는 인간의 모습이 전혀 없었다. 그는 짐승이었다. 그날 밤 블랙피터의 소굴은 붐볐다. 술집에 빈자리가 없자 디킨슨은 불쌍한 스웨덴 사람 하나를 무참히 쏴 죽임으로써 스스로에게 자리를 확보해줬다. 분노와 놀라움의 소음이 채 가시기도 전에 그는 경련을 일으키는 희생자의 몸을 가로질러 피가 흩뿌려진 바 앞으로 걸어갔다. 그리고는 피해자가 방금 쏟아낸 술을 들이켰다. 헝클어진 머리칼 아래에서 그의 사나운 눈빛이 거칠게 빛났고 그것은 자신의 권리에 이의를 제기하는 세상에 도전하는 듯 보였다. 그 스웨덴 사람은 그 마을에서는 낯선 사람이었고 그 잔인하고 유인원 같은 모습을 지니고 있었다. 그는 살인범처럼 보였는데 보통 사람이라면 그와 말다툼을 벌이기 전에 다시 생각을 가다듬을 정도였다. 그가 어디에서 왔는지는 아무도 몰랐다. 세상 전반에 대한 그의 태도도 친숙함을 조장하는 경향을 전혀 가지고 있지 않았다. 그 한 번의 독한 행동으로 그는 그 마을에서 왕따가 되었다. 그때부터 죽을 때까지 그는 악마같이 사악한 행위와 무자비한 잔인함으로 그곳에 모인 온 세상의 쓰레기들을 지배했다. 그는 도둑과 사기꾼, 도박꾼, 현장에서 살인을 저지르는 자였다. 즉 그는 짐승이었고 악의 존재였다. 그가 가진 유일한 예의범절은 도박 빚을 갚는 것뿐이었다. 그는 명예의 빚을 갚기 위해 다른 사람의 주머니를 털었고 그것을 위해 양심의 가책도 없이 사람을 무참히 살해했다. 그의 인생 철학은 그의 뒤틀린 영혼만큼이나 비뚤어지고 왜곡되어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를 살려둔 것은 그가 두려웠기 때문이었다. 악마 협곡의 갱단과 벌어졌던 일에 대해서 생각해보자.
원래는 갱단 여섯 명이 디킨슨과 대치하고 있었는데 그가 갱단의 두목 중 한 명과 시비가 붙은 결과였다. 디킨슨은 망설임 없이 권총을 발사해서 그들의 수를 세 명으로 줄였다. 그리고 그는 다리에 총을 맞은 채 말을 타고 달려 말이 지쳐 쓰러질 때까지 도망쳤다. 그들은 겨우 마을 가장자리에서 그를 잡을 수 있었다. 그는 친구가 없었다. 그러므로 그는 어떤 도움도 기대하지 않았다. 우리 중 한가한 사람들이 그 진기한 광경을 구경하기 위해 모여들었다. 그것은 낯선 사람들 이 사건을 엄격하고 윤리적으로 처리하는 것을 보기 위한 것이었다. 그 지역의 유일한 나무는 발육이 부진한 미루나무였는데 그가 똑바로 선다고 해도 나무의 아래쪽 부분이 그의 머리에서 몇십 센티미터 정도만 떨어져 있었다. 그의 권총 탄창은 비어 있었고 그는 분명히 지친 상태였다. 따라서 그들은 그를 묶는 수고 없이 그를 창조주의 면전으로 보낼 수 있다고 생각했다. 그들 생각으로는 그가 곧바로 죽을 것이고 불필요한 문제가 일어나지 않을 것이 확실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남자가 일반적으로 보여준 고집스러움에 대해 잘 알지 못했고 그 사실은 그 마을에는 낯선 갱단에게 비참한 결과를 초래했다. 디킨슨은 싸우지 않고 유령이 되는 대신 힘차게 도약하여 양손으로 나무의 아래쪽을 꽉 잡았다. 그리고 자신의 목에 걸린 밧줄을 풀었다. 라이트 박사는 평소보다 술에 취해 더욱 격앙된 상태로 그것을 지켜보던 사람들 사이에 앉아 있었다. 기운이 빠진 늙은 악당은 즐겁게 낄낄거리며 지팡이로 무법자의 주먹을 톡톡 내려쳤다. 저 나무를 치워. 그가 소리쳤다. 도대체 왜 남자답게 죽지 못하는 거야, 이 노란 개자식아. 그 이상한 머리통을 가지고 나를 속이려고 하는 건가? 디킨슨은 표범처럼 빠른 속도로 한 손으로 자신의 목을 지탱하고 다른 한 손으로 올가미를 머리 위로 벗겨냈다. 그리고 여전히 공중에 매달려 있는 상태에서 자신을 잡고 있는 갱단 중 한 명의 얼굴을 발로 찼다. 그리고 바닥에 내려선 후 주먹 대 주먹으로 정정당당하게 싸워서 나머지 두 명을 물리쳤다. 그리고 모든 임무를 완수한 후 그는 라이트 박사에게 고마움을 표시했다. 갱단이 그를 목 매달지 못하게 만든 것에 대해 고마워했다. 그리고 떠돌이 정형외과 의사는 받아 마땅한 보상을 챙길 수 있었다. 짐 디킨슨 같은 원시인에게 사랑은 단 한 번, 그것도 독특하고 어두운 방식으로 찾아왔다. 그가 자신만의 방식으로 크리올 메이를 사랑했다는 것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그리고 인류의 먼 조상들처럼 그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그는 자신이 선택한 여인을 때려 눕히며 애정을 과시했다. 그리고 그녀는 여성이 가지고 있는 미묘한 방식으로 그를 이해했다. 그녀는 그의 잔인함이 마음속에 타오르는 사랑의 불꽃을 가리기 위한 것임을 인식했고 그의 구타를 받아들였다. 그녀는 징징거리기는 했지만 불평은 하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의 감정의 출구를 찾기 위해서 마이클에게 애정을 아낌없이 보냈다. 마이클은 검은 털의 성질이 급한 못생긴 고양이, 즉 디킨슨의 복사판에 해당하는 고양이였다. 디킨슨은 그 고양이를 깊고 질투심 많은 증오로 가지고 미워했다. 왜냐하면 크리올 메이가 그 고양이를 사랑했기 때문이었다. 그녀는 여성 특유의 겸손과 비천함으로 자신의 군주를 대했고 그가 고양이에게 손을 대지만 않는다면 진정한 아내의 방식으로 남편과의 전투를 치르고 식사를 요리했다. 그녀는 그가 고양이에게 손대는 것을 결코 허용하지 않았다. 그리고 디킨슨은 자신의 침대를 공유하고 숙식을 함께한 거무스름한 고양이를 사랑하기는 했다. 하지만 그 고양이가 사랑하는 여성을 자신의 곁에서 몰아낼까봐 그 동물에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두려워했다. 마녀로 악명이 높았던 치타는 그에게 검은 고양이에 대해 조심하라고 저주했다. 그가 자신의 남편을 죽인 것에 대한 저주를 퍼붓는 과정에서 한 말이었다. 디킨슨은 그녀를 쓰러뜨려서 입을 막으려 했다. 그러나 그녀는 침묵하기를 거부했다. 너희를 무너뜨릴 거야. 내가 저주한다. 그 고양이가 너희를 죽일 거야. 그녀가 외눈박이 남자를 향해 마른 주먹을 휘두르며 울부짖었다. 검은 고양이가 너희를 죽일 거야. 검은 고양이가 너희를 지옥에 보내고 너희가 지옥에서 태워지는 동안 침을 뱉을 거야. 망할 놈들. 악마의 자식들아. 정당방위 차원에서 그는 어쩔 수 없이 그녀의 목을 조르고 의식을 잃게 만들다. 하지만 그녀의 비명은 여전히 그의 귓가에 울려 퍼졌다. 술로도 그녀의 비명을 죽일 수 없었다. 그의 머릿속 구더기는 술로 죽이는 것이 아니라 자극되는 종류였기 때문이었다. 우리에게는 사제인 오러플린 신부가 있었는데 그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 그 마을을 재건하고 주민들을 재건 작업에 참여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 그는 별다른 성공을 거두지 못했다. 그러나 그는 끈질기게 노력했고 남성적인 기준에 따라 말하자면 그 신부야말로 남자 중에 남자였었기 때문에 우리가 십자가를 따르기를 거부했음에도 불구하고 대신 그는 우리의 존경과 사랑을 얻었다. 수수께끼 같은 경로를 통해서 오러플린 신부는 크리올 메이가 한때 세례를 받은 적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즉시 그는 그녀를 다시 성당으로 돌아오게 할 방법을 모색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녀는 의로움과 미덕의 척도로부터 너무 멀리 떨어진 상태였다. 그녀는 착한 신부가 수시로 보내온 메시지에 전혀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신부는 그녀에게 계곡에 하얀 십자가가 있는 작은 성당으로 와 달라고 간청했다. 그녀는 두 가지 악함 가운데 지옥의 위협보다 짐 디킨슨을 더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아왔다. 그리고 이미 악마에게 영혼을 빼앗기고 포커 게임의 진 결과 정직하게 머리를 받쳐 죽음을 기다리는 디킨슨은 그녀가 신부의 호소에 응답하는 것을 금지했다. 그러나 신부에게 그녀는 화형의 지옥으로부터 탈출시켜야 할 상징물이었다. 그래서 몇 주가 지난 후 그는 그녀를 직접 방문하여 그녀의 더 나은 본성에 호소하기로 결심했다. 오러플린 신부는 인류를 사랑했고 그에게는 구원받을 수 없을 정도로 타락한 사람은 없었기 때문이었다. 오러플린 신부가 방문하기로 한 날 저녁 격렬한 질투심을 가진 디킨슨은 무법자들인 탐험가들의 초청에 의해서 집을 떠난 상태였다. 사실 예전에 그는 자신의 집 바로 바깥 땅속에 곰덫을 설치했고 메이의 쇠사슬을 달았다. 크리올 메이를 사모하는 남자들이 오두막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는 예방 조치의 일환이었다. 이에 메이는 비통함도 없이 멍하니 그의 조치에 굴복했다. 그녀는 그 시대의 여성이었으며 그녀의 철학에 의하면 여성은 자신을 데려갈 만큼 강한 남성의 정당한 먹이감이었다. 남성이 여성을 데려가는 방법에 대해서는 그녀의 생각이 미칠 여지도 없었다. 그들은 산중턱에 있는 허름한 오두막집에 살았고 절벽에 난 좁은 길 하나를 통해서만 접근 가능했다. 디킨슨은 일종의 전략가였기 때문에 새로운 상황이 벌어짐에 따라서 그들 집을 포위하는 공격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다. 그녀는 작은 신부가 천천히 길을 부풀리듯 올라오는 것을 보고 최초로 디킨슨이 연적들을 잡으려고 설치한 효율적이면서도 잔인한 시도물로 인해 사악할 결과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녀는 그의 학대를 기꺼이 참아내려 노력해왔다. 그러나 작은 신부를 보자마자 더 좋았던 시절의 기억이 떠올랐고 수치심이 밀려왔다. 그녀는 자신의 초라하고 비참한 모습을 하느님의 사람에게 보일 수 없다고 속으로 반발했다. 하지만 그가 다가오는 길이 그 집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기 때문에 도망칠 방법이 없었다. 그리고 그 길은 그 작은 신부를 덫의 아가리 속으로 직접 데려다 줄 것이었다. 크리올 메이는 수치와 슬픔의 오랜 과거에서 벗어나 오랜만에 처음으로 공황 상태에 빠졌다. 오두막집으로 출입할 수 있는 문은 하나뿐이었다.
빠르게 어스름이 내리는 황혼 속이기는 했지만 문 밖으로 피하는 것은 방문자에게 그녀의 존재를 드러낼 수 있었다. 집 주변에는 그녀가 피신할 수 있는 덤불이나 바위도 없었다. 하지만 그녀는 집 안에 머물 수 없었다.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분석하는 데 익숙하지 않았다. 그녀는 순진무구한 어린 시절의 신앙을 대표하는 남자를 이 거친 황야 가운데서 만날 수 없다고 생각했다. 자신에게는 자격이 없다는 막연한 느낌이 들었다. 그가 가져올 신의 처벌 때문이 아니었다. 오히려 그가 사랑의 메시지만을 가져왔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었다. 마치 잘못을 저지른 자식이 다정하게 훈계하려는 부모를 두려워하는 것과 마찬가지였다. 육체적 고통은 견딜 수 있었다. 그러나 그녀는 오러플린 신부가 사랑으로 양떼를 다스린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리고 그녀가 마이클에게 아낌없이 베푼 사랑을 제외하고는 그녀의 뒤틀린 삶 속에서 사랑은 사라진 상태였다. 그래서 장난스러운 속임수에 걸려든 아이처럼 그녀가 오두막의 출입구 주변을 훔쳐보다가 작은 구덩이 너머로 사제의 머리가 나타나는 것을 보았다. 그녀의 발은 사슬에 묶여 있었고 그 사슬은 침대에 고정되어 있었다. 그리고 다시 바닥을 가로질러 끌리는 사슬에 결합되었다가 다시 곰덫에 연결되어 있었다. 곰덫을 제자리에 그대로 남겨두는 것은 작은 신부에게 부상을 입히는 것을 의미했다. 덫의 아가리가 그의 다리를 부러뜨리지 않더라도 그녀가 그를 풀어주기 전에 디킨슨이 돌아올 수도 있었다. 질투심에 사로잡힌 디킨슨은 신과 인간, 악마 따위를 구분하지도 않았다. 그는 심지어 그녀의 착한 신부를 죽일 수도 있었다. 덫을 제거하게 되면 디킨슨이 자신에게 보복하리라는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소녀 시절의 신앙이 그녀의 마음속에서 솟구쳐 차올랐다. 오러플린 신부를 구해야 한다. 생각하는 것은 행동하는 것이었다. 그녀가 서둘러 쇠사슬을 잡고 힘차게 들어올려 곰덫을 땅속에서 꺼내 집안으로 끌고 들어갔다. 그녀는 삐걱거리는 침대에 덮인 이불을 걷어내고 매트리스 위에 덫을 올려놨다. 그 위에 다시 이불을 덮었다. 그리고는 문 밖에서 신부의 발걸음 소리가 들리자마자 침대 아래로 급히 뛰어들었다. 거듭된 외침에도 안쪽에서 대답이 없자 오러플린 신부는 슬프게 돌아서서 다시 산길을 따라 내려갔다. 두려움과 떨림으로 크리올 메이는 신부가 돌아가는 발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그리고 저 멀리로 신부가 사라지자 그녀는 침대 자리에서 일어나 오두막에 놓인 두 개의 부서진 의자 중 하나에 주저앉았다. 그녀는 명상에 잠겨 눈물을 흘리며 유일한 친구인 검은 고양이 마이클과 자신의 고민을 나누었다. 평소보다 일찍 돌아온 디킨슨은 어둠이 깔린 오두막을 발견했고 메이가 눈물을 흘리고 있다는 것을 봤다.
오두막집 앞을 밝게 비추는 달은 그가 도착하기 전에 곰덫이 제거되었음을 알려줬다. 그는 분노의 포효와 함께 열린 문으로 뛰어들었다. 그는 잠시 서 있었고 충혈된 한쪽 눈이 실내의 어둠에 익숙해졌다. 그리고는 으르렁거리며 여자를 향해 돌진했다. 그 자식은 어디에 있지? 그는 테리어 종의 개가 쥐를 흔드는 것처럼 그녀를 흔들며 요구했다. 젠장, 말해. 여기 있던 남자 어디 있냐고? 그녀는 설명하려고 대답을 시도했다. 그는 듣지 않았다. 그의 거대한 근육질 손가락의 압력에 의해 그녀의 말은 목구멍에서 질식되어 사라졌다. 그런 다음 그가 왼손으로 그녀의 팔 전체를 잡은 후 오른손으로 그녀의 얼굴을 연타로 내리쳤다. 그러다가 그가 지쳐갔다. 그가 그녀를 구석으로 던졌고 그녀는 맞아서 의식을 잃은 채 쓰러져서 죽어가기 시작했다. 고양이가 본성에 따라서 침입자에게 화를 내며 침을 뱉었다. 미친 황소처럼 포효하며 디킨슨은 동물을 향해 발차기를 날렸다. 마이클이 미친 남자의 공격을 피하려다 그의 다리 사이에 엉키고 말았다. 어둠 속에서 디킨슨이 비틀거리다가 침대에 널브러져 쓰러졌다. 디킨스의 거대한 머리가 담요 밑에 숨겨져 있던 곰덫의 발동 장치를 정면으로 그리고 수장이 돌진하듯 힘차게 눌렀다. 덫의 아가리가 찰칵 소리를 내며 함께 날아가듯 오므려졌고 그리즐리 곰도 잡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덫의 이빨이 그의 두꺼운 목을 감쌌다. 디킨슨은 잠시 경련을 일으키며 몸을 휘청거렸고 하나 남은 눈이 눈구멍에서 튀어나왔다. 그의 손가락이 경련을 일으켰다. 그러고는 살짝 경련을 한 번 더 일으키더니 그가 조용히 누웠다. 침대 밑에서 마이클은 쌍둥이 불처럼 빛나는 초록빛 노란색 눈을 반짝이며 등을 구부리고 치타의 예언에 따라 침을 뱉었다. 그렇게 해서 짐 디킨슨의 쓸모없는 영혼은 지옥에 들어갔다. 이틀 밤이 지난 후 나는 라이트 박사를 도와서 그가 포커 게임에서 따낸 보상물을 회수했다. 물론 짐 디킨슨은 그 대가를 지불할 준비가 된 상태였다. 디킨슨의 머리. 해롤드 워드 지음. 위즈덤커넥트 펴냄.